엠비티아이 T랑 F랑 뭔 차이예요? 음. 저는 엄청나게 감성적인데 마음속으로는 T를 안 낼 뿐이지 T가 나, 나나? 모르겠네. 저는 정을 아주 중요시 여깁니다. 영화 보다가 울 때 있죠. 원래 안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영화 보다가 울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한 스물다섯 살 전에는 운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썸머의 쇼미 호수 인터뷰 보는데 우승하면 울 것 같다고 하더라고. 호수도 나이가, 나이를 먹었구나. 스즈메, 스즈메 보고 어떻게 울어요? 스즈메 보고는 안 웁니다. 저는 약간 그 가족이랑 관련되면 좀 잘 우는. 신과 함께 보다가 한번 울고, 신과 함께 그 일 편 보다가, 그리고 웹툰 중에 수희영이라는 웹툰이 있는데 그거 보다가도 한번 울컥했어.